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은 게임이 아니고 제가 좀 이제 할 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지금 이 영상을 찍을지 말지 진짜 몇 주 전부터 계속 고민했어요. 사실 우선은 결론부터 <laughs> 말하자면은 영상을 좀 쉬려고 합니다. 이제 뭐 많이는 아니고 한 5일 정도 이렇게 쉬려고 하는데, 분명히 이제 쉬지 말라는 사람과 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너무 <laughs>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 진짜 갑자기 왜 이렇게 쉬냐고 하면은, 요즘에 이제 제 개인적으로 뭔가 좀 생각할 것들이 많아졌어요. 물론 유튜브도 생각할 게 좀 많고 진짜 이렇게까지 쉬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, 진짜로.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도저히 영상을 못 찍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오랜 고민 끝에 이렇게 영상을 찍네요. 그러니까 이제 영상이 올라오는 날은 5일 쉬고 다음 주 월요일, 그러니까 2019년 8월 5일부터 영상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아마 저는 쉬는 동안에도 마음이 좀 편치 않을 거예요. 쉬는 동안 영상을 안 올리기 때문에 제 마음이 편하지 않게 쉴 것 같습니다. 저는 늘 그래왔으니까요. 뭐 아무튼 쉬는 동안 제 마음 정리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비비염.